대한민국의 주식 열풍이 그래도 굉장히 뜨거운 가운데 있는데, 주식하게 되어지면 최고봉에 있는 주식 어, 누가 있을까요? 예, 워렌 버핏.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하고 일 년에 한 차례씩 경매가 진행이 되어집니다. 그 경매 가운데에 점심 식사 경매예요. 근데 이 점심 식사 경매가 얼마냐? 워렌 버핏하고 밥 한 끼 먹으려면, 점심 한 끼 먹으려면 입찰이 되어지는데, 여러분 얼마를 내면은 그 사람과 함께 밥을 먹겠습니까? 예. 어떤 어, 그 자리에 여러분들이 얼마만큼의 지불할 용의가 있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뭐, 예, 천만 원? 어떤 사람은 일억? 그런데 놀라지 마세요. 이 워렌 버핏하고 밥 한 끼를 먹으려면 입찰가가 사십억 정도가 돼야지 낙찰이 되어집니다. 밥 한 끼 먹는데 얼마라고요? 사십억. 예, 점심 워렌 버핏하고 함께 할 때 사십억을 내고 밥을 먹어야 돼요. 자, 뭐 이 정도로 영향력이 있고 그 정도로 어, 사십억을 지불해서라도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의 식견이라든가 네트워크라든가 그가 갖고 있는 뭐 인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알게 되는데 기꺼이 지불하는 사람들이 아, 있게 되어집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누가 있을까요? 뭐 여러 어, 사람들이 있겠죠. 지금 뭐 아이돌 가운데 최고의 사람은 아무래도 비티에스 정국 씨가 아닐까 싶은데, 예, 뭐 정국 씨를 보면서 나도 저런 아이돌이 되겠다라고 열심히 춤을 사람, 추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어떠한 샘플이 되어진다. 어떠한 모델이 되어진다. 우리도 집을 어, 들어가기 위해서는 모델하우스를 짓잖아요. 그 모델하우스에 가게 되어지면 아, 아파트가 이렇게 구조가 되어지고 이런 아파트에 이런 구조로서 당신이 아, 이 청약을 하거나 분양을 받으면 여기서 이렇게 살 것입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만큼 모델이 되어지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모델을 바라보면서 어, 나는 그렇게 살아갈 거다라고 소망을 갖는 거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세상에서는 많은 모델들이 있고 세상에서는 많은 오늘 이러한 그 멘토들과 샘플링 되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기준으로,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우리의 기준으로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세상이 보라고 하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어서의 기준은 항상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시는 것은 이 땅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 이 땅에서 어떻게 부유하게 될 것인가, 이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거기에 대한 이 질문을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것이죠. 고로 오늘은 우리는 신앙인으로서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것 어떤 것들인가? 여러분들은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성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라.